감사합니다. 실전사주풀이 핵심 분석 시간입니다. 금명이고요. 경진년 임오월 신축일 임진일. 어, 우선 신금일간이 오월에 태어났으니까 오월이라는 것은 원래 이제 완전 어, 양기가 충만한 시간이죠. 그래서 신금 입장에서는 이것을 갖다 육친에서는 편관이다. 어, 내가 힘을 쓰지 못하는 어떤 그런 어, 월령의 어떤 어, 태어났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러나 사주는 월지 그 하나로 보는 게 아니라 그것은 격을 잡는 자리, 바탕의 자리니까 중요하긴 하지만은도 전체 팔자를 묶어서 짜깁기 해서 어떤 능력을 어, 살펴보는 게 어, 명리 분석의 핵심입니다. 일지에 축을 깔았으니까 편인이지만은도 확실하게 어떤 어, 신금의 입지를 지켜줄 수 있는 어떤 그런 존재. 그 다음에 어, 시지의 진토, 연간의 진토, 전체적으로는 어, 뭐 덕령덕지했습니다. 그러나 신금의 그 깐깐한 어떤 호불호가 강한 어떤 그런 이기적인 특성은 선천적으로 타고난 거죠. 근본적으로는 민감한 것이고, 거기다가 월간이나 시간의 상관이라는 무기, 자기는 나는 내가 어떤 경우든 상관이라는 어떤 그런 내가 무기를 가지고 살아가겠노라고 하는 어떤 확실한 어, 어떤 이정표가 설정이 됐네요. 그렇다면 이것은 바로 기술이고 재주요. 기술 재주가 없으면은 언변술이죠. 말로서 어떤 주변 머리를 가지고 어, 말만 입만 가지고도 먹고 산다는 게 이런 경우를 놓고 얘기합니다. 물론 월령을 얻었다면은 상관이 있더라도 입만 가지고 먹고 살 일은 절대 없습니다. 합리적인 능력을 가지고 먹고 살겠죠. 그러나 어, 이런 경우에는 오월이나 이런 경우에 사월이나 미월에 여름에 신금이 출생했다면은 아무래도 어, 좀 더 상관을 좀 더 어, 용이하게 활용한다 하니까 좋게 얘기하면 센스와 재치지만 나쁘게 얘기하면 잔머리다, 이기적이다, 다분히 말이 앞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는 이런 기질 때문에 어떤 엄마와의 충돌이 많고 엄마의 조언을 잘 들으려 하지 않고 또 말로써 어른을 또 뭔가 합리화시키는, 대화를 합리화시키고 자기 어떤 주관을 고집하는 그런 모양새를 가지고 있다 그렇습니다. 물론 뭐 요즘 젊은 사람들은 자기가 개성시대니까 좋아하는 것을 끝까지 추구하려고 하는 성향이 강한 것이 시대적인 현실입니다. 또 그렇게 해야지 또 어, 성공을 하고 개성시대의 개성을 살려야 되겠죠. 그래서 이 사람도 어, 기술이나 재주를 배우지 않으면은 뭐 말로 먹고 살게 되겠죠. 그러나 다행히 뭐 유난히도 게임을 좋아하고 또 그런 걸 좋아하다 보니까 그것이 약간 게임의 사행성에 또 빠지기도 한답니다. 그래서 부모가 힘들어하는 경우에 해당된다. 그러면서도 조언을 그렇게 달게 받아들이지 않으려는 그런 습성이 있다라. 그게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어찌됐든 이러한 명조들은 스스로 각성해야 되고, 또 부모들은 이러한 어떤 어, 명조의 형식의 자녀를 둔 사람들은 익히 자녀를 설득하기 위한 노력을, 합리적인 노력을 하지 않으면은, 하지 않으면은 쉽게 쉽게 설득되지 않는다라는 것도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 태생이 그렇게 환경에 따라서 쉽게 변하기는 쉽지 않죠. 그래서 우리가 개성을 쫓아서 진로를 선택하는 것도 명리학의 기본이고, 그러나 어, 부정한 쪽의 어떤 불합리한 쪽의 어떤 그런 선택이라면 그것은 어, 다그쳐서라도 어, 바로잡아야 되는 게 어쩔 수 없는 현실이라는 걸 말씀드리면서, 이러한 명조는 그러한 성향을 띠게 되어 있다는 것을 꼭 공부하는 입장에서는 알고 있어야 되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